없어. 작은 연못 옆에 차를 세워두고 저희는 새로운 곳으로 지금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Vielleicht dich schon nicht.
야, 윈디가 여기 이 동네에 예쁜 성을 하나 발견해갖고요. 그 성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차를 주차한 바로 옆에 작은 계곡에 완전히 명이나물 밭이 있네요. 여기도. <laughs> 이런 곳이 정말 많습니다. 스위스에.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뜯어서 해먹으면 되는데요. 너무 많으니까 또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기 도로에서 본 저 성이 스위스에서 정말 처음으로 보는 성의 모습이어서 모습인데 한번 보러 왔습니다. Was war der, der Name?
Wart.
Wart schloss. Wart 어, 성이라고 하네요. 멋집니다. 스위스에서 이런 성을 보게 되다니. 근데 개인 사유지라고 하네요. 개인, 어, di privato?
Mhm.
어허. 마치 동화에 나오는 성 같은 예쁜 성이 있네요. 가까이서 보면 뭐 크게 예쁜 것 같지 않은데 그 모양이 너무 동화 속에 나오는 성 같아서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목적 없이 운전하다가 옆에 이 성을 보고는 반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입구도 너무 예쁘고요. 여기는 정말 자전거 타고 여행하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오늘 부활절 다음 날인데요. 날씨가 괜찮아서 사람들이 다 밖으로 나와서 산책하고 있습니다.
Die sind.
Zwei Prinzessinnen. <laughs> 와, 여기 성 아래에는 아마도 성에 관련된 건물인 것 같아요.
스위스에서 이런 성이 있다니, 와, 너무 아름답네요. 스위스의 성들은 조금 소박한 성들이 많은데 이 성은 정말 공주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성입니다. 어, 여기가 입구네요. 프라이빗이라서, 개인 사유지라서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밖에서 한번 가리키기 분위기를 내면
Mhm. Ein bisschen da.
조금만 들어가서 전체 성의 모습. 와우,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정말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성입니다. 새소리까지 아름답네요. 이렇게 alle zusammen
Mhm.
여기까지 다 포함된 것 같아요.
Grüezi.
그치? 여기도 다 성에 포함된 건물이네요. 성 옆에는 이렇게 잘 가꾸지 못한 농부의 집도 있고요. 그래도 로맨틱합니다, 분위기는. 이제 서서히 배꽃이 피고 이제 조금씩 사과꽃도 조금씩 피기 시작합니다.
Und nach der Zürich Nord, Zürcher Oberland.
음, 음, 트스, 트스 카날 강이 흘러가고 있고요.
Ja. Keine Ahnung.
dreißig Grad.
Vielleicht.
오늘 엄청 엄청 경사가 급합니다.
Schon ziemlich steil, ja. <laughs>
아, 좀 쉬었다 가려고요. 아, 비디오를 찍으려면 또 열심히 걷고 다녀야 되니까.
Laufst du schon?
Kann ich laufen?
Ein bisschen langsamer musst du.
하, 경사가 엄청나게 심한 길을 올라왔고요. 여기 또 다른 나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둥글레 아시죠? 둥글레 차 만드는 둥글레. 요 순도 무쳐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근데 좀 하루 정도 물을 빼고, 삶아서 물을 뺐나? 아니면 그냥 물을 빼고 먹으면 맛있는 나물이 됩니다. 순을 뜯다가 뿌리까지 뽑혔는데요. 요거 둥글레 뿌리, 요걸로 이제 밥, 맛, 밥에 얹어서 먹어도 맛이 괜찮고, 요걸로 티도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둥글레차.
Geradeaus.
둥글레를 찾아서 <laughs> 걸어오다 보니까 산 위에 이렇게 또 작은 연못이 있네요. 물고기는 안 보이네요. 어딘가에 있긴 있겠죠. Du kannst zuerst nach oben gehen und dann schauen vielleicht. Ich kann hier warten. Wenn es schön ist, kannst du mir sagen. 아이고, 올라가기 힘들어서 남편이 저 위에 뭐가 있는지 보고 싶다고 그래서요. 혼자 가보라고 했습니다. 이 체력이 너무 딸리네요, 저는. 와, 자전거 타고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제 초원을 가로질러서 여기 표시가 되어 있네요. 초원을 가로질러서 내려갑니다.
어, 여기 완전히 참나물 밭이 있습니다. 포도밭 사이에. 어, 이걸 놔두고 갈 수가 없는데 오늘 산책을 온 것인지 나물 뜯으러 온 것인지 모를 정도네요. 이런 봄만 되면 항상 이런 문제가 닥칩니다. 그래도 남편은 잘 기다려주니까 여기 조금 뜯어서 나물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Mit der Messer könnte man ja nehmen.
So viel wie du willst, kannst du nehmen.
야, 여기 헉, 장난 아닌데. 우와, 이거 막 뜯어도 돼. 충분해. 와우. 오늘은 참나물 넣은 비빔밥 먹어야 됩니다. 와우. 장난 아닌데. 그냥 막 뜯어도 됩니다. 여기 완전히 가서 짜야겠다. 이거야. 여기 참나물 밭이네요. 그냥 정말 뜯으면 되네. 아야. 지금 산책 다녀와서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 여기는 이제 나물 뜯어온 거, 여기는 배가 너무 고파서 터키 가게에서 산 느타리 버섯 약간 굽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급하게 무친 참나물, 그리고 느타리 버섯 그냥 쉽게 간장에 볶았고, 그 다음에 터키 가게에서, 여기 빗나갔네. 터키 가게에서 너무 저렴하게 산 김치, 종갓집 김치가 네 포, 비비고 종갓집 김치가 딱 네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 프랑이 완전히 한국 식품점에서는 십 프랑 줘야 되는데 여기는 오 프랑밖에 안 하길래 네 개 다 들고 왔습니다. 근데 맛이 좀 시-, 너무 신맛이 강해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저렴하게 얻었으니까 요거랑 그리고 계란 후라이 요렇게 해서 밥은 이제 이 분만 기다리면 됩니다. 밥해서 후다닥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네 시, 세 시 넘어 네 시 다 돼가는데요. 배가 너무 고프네요. 그래서 정신없는 북도 그냥 막 촬영했습니다. 즐겁게 이거 참나물 무친 기념으로 참나물 너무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시식.
음, 음. 크게 들어간 것도 없는데 맛있습니다. 참나물 특유의 향이 있어서 이렇게 맛있게 점심 식사. 여기는 월요일도 휴일이거든요. 부활절. 그래서 휴일 남편은 지금 이제 산책 다녀와서 피곤해서 자러 들어갔고, 이렇게 유튜브 보면서 점심 먹습니다. 오, 맛있겠죠? 나만을 위한 점심 식사. 딸내미는 라면 부스러기 먹고 <laughs> 엄마는 환상 찾아서 먹습니다. 오늘 점심은 남편을 위한 비빔밥, 그리고 저는 놀러 갑니다. 밥 얻어먹으러 갑니다. 보기 괜찮네요. 요 새 그릇에 비빔밥을 만드니 비빔밥 종류는 네 개밖에 안 들어갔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참나물, 무생채, 그리고 숙주 무침, 그리고 버섯 좀 볶아주고 옆에 있는 거는 어제 먹던 생선 요리입니다.
In the wall, they're still okay, and I use twice.
Looks so nice.
I saw that she was putting different glasses, so everyone knows their glasses, so they don't mix up. So I
What's it, what's the brand?
Uh, this is the D J I Pocket two. Yeah, yeah. Uh, Pocket, yeah, Pocket two, yeah.
Pocket.
Uh. 어, 엄마, 엄마, 엄마.
She's the most important person.
응? 응?
See the people don't like it, you know, it's just always you know what I mean?
<laughs>
Always, you know, sometimes.
Really?
So that's how but you don't have to spit, you can just swallow.
I got into quite easily in those.
I'm not gonna feel heavy.
So big lasagna, wow.
You should have taken a picture of this.
Yeah, 디저트.
No, that's
If it doesn't happen,
터키의 바클라바, 바클라바라는 디저트입니다.
She gets
And I'm, I must admit, she was the most beautiful woman I think I've ever seen in my life.
Thank you. I did too. Wow. Oh, boy.
And men used to just
Sure won't need to eat supper tonight.
바클라바를 만드는 방법. 오호. 페이스트리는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What, what's this in it? What is in it?
This is uh, semolina and milk cream, and this is uh, pistachios and, and uh, hazelnuts.
Uh-huh. 아, 피스타치오. 아, 음.
Like when she's like, when she was like, it's so cute.
어, 저희 동네 언덕에 잠깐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산이, 눈 덮인 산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초원에는 민들레가 많이 피었네요.